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관저동 어제에 이어서 수업을 진행하는데 오늘은 번역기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앱을 설치하시는 데는 이렇게 생긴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애를 자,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셔서 앱에 돼 있나 한번 확인하시고요. 꼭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내가 뭘 하다 보면 게임에 가 있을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앱에 있나 확인하시고 상단에 돋보기 있는데 터치해서 구글 번역기, 구글 번역기 쓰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무조건 위에 거 아니에요. 앱을 설치하라고 보면 대부분 무조건 위에 걸 설치하시는데 무조건 위에가 아니라 구글이기 때문에 G로 시작합니다. G하고 한문 문자하고 이렇게 돼서 요거를 지금 설치라고 뜨시면 설치해 주시고요. 열기 사용 하시면 열기 사용이고 접대처럼 업데이트 뜨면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기라는 글자가 나왔을 때 열기를 터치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열기라는 글자를 터치하면 요렇게 보입니다. 요렇게. 자, 텍스트 입력해서 요렇게 보이세요?
텍스트 입력.
자, 요렇게 보이시면 텍스트 입력이라는 데 있고요. 자, 하단에 이거부터 정리를 할게요. 자, 지금 하단에 보시면 한국어, 영어 이렇게 써 있으실 거예요.
난 영어로 그냥 한국어. 영어.
이 우- 우-
영어, 한국어 이렇게 써 있으세요? 그러면 얘 화살표를 터치를 하면 한국어가 앞에고 영어가 뒤로 옵니다.
한국어,
터치. 그냥
영어가 앞에 있고 한국어.
요 가운데 이거, 예, 가운데 화살표 앞뒤를 바꿔준다
가운데 눌러?
어, 그, 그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소리예요. 자, 되셨어요?
예.
그래서 자, 이게 무슨 소리냐? 내가 한국어를 말을 하거나 한국어로 쓰거나 한국어로 예, 뭘 하면 네가 영어로 바꿔줘라 그 소리입니다.
어,
자, 이게 쓰는 언어고 이게 바꿔줄 언어예요. 자, 얘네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얘가 출발지 언어고, 제 얼굴 보지 말고 여기를 보셔야 돼요. 얘가 출발지 언어고 얘가 도착지 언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게 앞에 내가 쓰는 언어고 뒤에가 다른 나라 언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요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텍스트 입력이라는데 글자를 한번 터치를 하시면 요렇게 자판이 올라와요. 글자를 쓰게.
네, 네.
좀 아까 텍스트 입력은 네가 글자를 써라 그 소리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 글자를 쓰시면 돼요. 글자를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안녕하세요 뭐 뭐고 쓰면 영어로 싹 해서 보여줍니다. 자, 제가 이렇게 썼어요. 즐거운 목요일 오후입니다. 그랬더니 여기에 이렇게 영어로 써놨어. 자, 본인들도 이렇게 나오셨나요? 자, 텍스트 입력에서는 뭐가 저는 제일로 좋다고 생각하냐면 내가 다른 나라 언어를 공부할 때 제일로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써줘서, 자, 요렇게 써줬을 때 요 화면을 한 번만 터치해 보세요. 아, 요 화면 터치하니까 안 되네. 자판을 내려보겠습니다. 글자를. 자, 글자를 내리고 요 화살표 있죠? 얘를 터치를 하면 요 화면이 나와요. 여기까지 오는 게 복잡하다 그러면 즐거운 오후를 아마 터치하면 이 화면으로 바로 오든지 할 거예요. 자, 요 화면으로 바로 오셨어요?
예.
요렇게 보이시면 여기 스피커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Happy Thursday afternoon.
그래서 여기다가 배우고 싶은 어, 단어가 있으면 쓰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영어 원어민 발음으로 쫓아서도 하실 수 있고 배우실 수 있다. 스펠링도. 자, 근데 또 물어보셔. 선생님 여기 영어 있는데 여기는 영어가 아닌데? 이렇게 쓰는 거 아닌데? 그러더라고요. 자, 이거는 우리 영어 배우실 때 파닉스라고 배우시죠. 이렇게 읽으면 발음 나는 대로. 자, 이게 줄이에요. 외국 사람들은 얘를 보고 읽을 수 있게. 요 즐거운 목요일 오후를 얘를 보고 읽어서 우리나라 말로 말할 수 있게. 떠듬떠듬이라도. 그게 여기에 써 있는 거예요. 자, 새로운 번역하기 한번 터치해 보세요. 거기다 또 써보세요.
그쵸? 요렇게 쓴 다음에 아까처럼 가려면 복잡해. 그러면 요 중간에 선 있죠? 터치하면 바로 가요. 바로 오죠? 그랬을 때 다시 스피커를 누르면 원어민 바, 발음으로 들으실 수 있다. 그렇죠?
Today is the youngest day of my life.
이거는 글자로 쓰실 때 쓰시는 겁니다. 야, 앞에 화살표나 밑에 화살표에서 되돌려오게 하세요. 그래서 처음 화면이었던 텍스트 입력이라는 글자.
네.
자, 어, 사실 내가 글자를 쓰실 수도 있어, 손가락으로. 근데 그거는 너무 글자도 안 이쁘고 <laughs> 쓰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텍스트 입력을 했는데, 우리는 자판 시대가 아니라 이게 글자 쓰려면 한참 걸리시잖아. 그래서 진짜 배우고 싶은 건 목소리로 하는 거잖아. 내가 목소리로 얘기하면 네가 알아듣고 그 나라 언어로 네가 얘기해줘라 그거잖아요. 자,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 하실 거고요. <laughs> 자, 하단에 카메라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카메라 터치가요?
자, 카메라를 터치하시면 네. 카메라를 허용해달라고 써주기도 합니다. 여기도 지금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해줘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국어 있는 데를 카메라로 비치면 바로 영어로 번역해줘 버려요. 영어로 바뀌어. 한번 이렇게 비춰보세요.
그래, 그래, 그래서 봐. 그리고 영어로 바꿔.
어. 한국어를 영어로 비춰줘라. 그래서 한국어가 영어로 바뀌어. 이렇게 비추는 순간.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어를 굳이 내가 영어로 번역해서 볼 수는 없잖아. 내가 영어를 특별히 잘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까도 뜨문뜨문 알아듣는 거 보셨죠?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다른 나라 언어를 내 언어로 바, 바꿔줘야 돼. 네가. 그래야 내가 읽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바뀌어야 되는 언어가 한국어가 일로 와야 되죠. 한국어가 일로. 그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지. 영어를 내가 비췄을 때 네가 한국어로 바꿔줘라요. 요렇게 되셔야 되는 거야. 아, 자, 근데 지금 제가 드린 용지에는 영어가 없습니다. 혹시 본인이 갖고 있는 영어가 있으면 어, 비추시면 바꿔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저의 책에는 지금 영어가 있어서 자, 한번 보세요.
제 책을, 아, 제 화면 한번 보세요. 제 화면에 영어가 이렇게 있는데 비치는 순간 이렇게 바뀌었어요. 한국어로. 자, 보이시죠? 살짝 비치니까 지금 이게 지금 요렇게 그냥 비치기만 하면 바꿔. 이게 전에는 손떨림이 있으면 잘 안 됐어요. 막 깨졌어. 근데 그게 완전히 보완이 잘 돼서 바로 하셔도 돼요.
그럼 이걸 찍어야 돼요? 찍으면 한국어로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는 또 데이터가 안 들어가요. 세계 어느 곳에 가서도 데이터가 안 들어가요.
아, 근데요, 어떤 거는 번역되는 게 있고, 어떤 거는 번역이 안 돼.
유일하게. 그러니까
지가 이제 캐치를 못한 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있으시면 여기에 언어만 여러 가지를 넣어놓으면 다 한국어로, 아까 유럽 가신다 했는데 유럽 언어들 여기다 넣어놓으면 다 한국어로 바뀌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쓰는 거는 뭘 쓰라고 말씀드려요? 메뉴판.
메뉴판?
그치. 메뉴판. 내가 무엇을 먹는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우리 선생님들 폰에는 한국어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다시 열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갤러리입니다. 갤러리. 내 갤러리. 그래서 요 카메라 어플에서 내가 혹시 사진 찍어 놓은 거 중에 한국어를 번역해서 놓거나 아니면 영문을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으면 여기를 터치를 하면 이렇게 갤러리가 나와요. 그러면 요 갤러리를 터치를 해서 요 글자가 이렇게 다 바뀌더라고요. 근데 한국어를 보여주면 한국어는 지금 영어로 보여줄 수 있는데 얘를 뒤집으면 얘가 사실은 인식을 못 해야 돼요. 뒤집어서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인식을 못 해야 돼요. 이게 영어가 아니고 한국어이기 때문에 인식을 못 해요. 내가 영어를 한국어로 바꿔줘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밑에 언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시다. 응.
안 되면 돌리면 되지 뭐. 그죠?
안 되면 돌리면 되지. 어. 그쵸? 돌렸더니 지금 인식을 못 하는 거야.
지금 영어하고 한국어하고 같이 섞여 있으면은 어떻게 저기
어. 영어하고 한국어하고 같이 섞여 있으면
여기 섞여 있더니요. 안 돼. 이제
예, 그
둘 중에 하나만 남기셔야지.
둘 중에.
요렇게 영어 다 놓으시면 영어하고 한국어하고 섞여 있을 때 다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 거죠. 네가 한국어로 바꿔줘라 했으니까. 그리고 얘를 뒤집으면 영어하고 한국어가 있을 때 한국어를 다 영어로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가 바꿔주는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여기가 바뀌는 언어다. 내가 필요한 언어를 여기다 놓는 거다. 자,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카메라는 요런 때 쓰시는 겁니다. 어, 완전 좋은 얘기죠? 어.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 가운데. 자, 이게 마이크예요. 지금 마이크를 터치를 하면 사용을 한 번도 안 해보고 오늘 설치하신 분들은 마이크를 사용하겠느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앱 중 사용 얘가 있으면 앱 중 사용에만, 없이 그냥 항시 사용이 있으면 항시 사용 허용만 해주시면 돼요. 자, 얘 마이크를 터치를 하면 한국말로 얘기했을 때 영어로 얘가 번역을 해주기 위해서 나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너무 훌륭해. 어, 봐. 어, 완전 알아듣잖아. <laughs> 자, 그 요거를 해드렸더니 또 뭐라 그러냐면, 선생님 그거 말고 이렇게 떠듬떠듬 하는 거 말고 내가 말로 하면 바로 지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티비에서 봤더니 내가 막 그 사람이 말하는 순간 그 나라 말로 하고 그 나라 사람이 말하는 순간 바로 우리말로 하더만. 나 그거 가르쳐줘 그러더라고. 그게 여기 대화입니다. 옆에 대화. 자, 대화를 한번 터치하시면요. 제가 말하는 순간 지금 얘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영어로 바로 얘 보여줘요.
Just touch the moment I say this, he moves like show me this right away, and if you touch it, the moment I speak, it moves and shows me in.
Thank you.
지금 listening은 나오네.
자, 이거 보셨죠? 지금 제가 한국말을 할 때 요 마이크가 어, 움직였어요. 그리고 영어를 할 때 제가 얘를 터치하니까 이쪽 마이크가 움직였어요. 자, 즉석은 여기 가운데입니다. 즉석은 여기 가운데. 가운데를 터치하고 말을 하면, 이제 가운데를 터치한 다음에 마이크를 터치하고 말을 하면 이 사람이 한국말로 하는지 영어로 하는지 얘가 구별을 해서 가르쳐 주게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이렇게
매칭으로 봐야 돼.
소리로 바로 얘기해 줬는데 지금 글자로만 보여주고 우리가 지금 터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설정에 있습니다. 설정을 터치를 하시면 자동 재생에 불이 꺼져 있어요. 불을 켜놓으시면 얘가 바로바로 얘기해줘요.
그래서 어, 얘가 어느 나라 말로 인식 아, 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필요시 내가 얘기할 때 한국어 터치해서 사랑해요.
I love you.
그리고 영어 상대방이 얘기할 때 폰을 보여주고 마이크를 터치한 다음에 말하라고 그러면 상대방이 얘기를 한다고. Me too.
저도요.
아이, 심쿵하게 남자가 지금 저도요 그랬어 지금. 아, 나. 우리가 계속 영어 쓰는 데만 가지는 않죠. 자, 자, 이 제주도, 제주도보다 조금 먼 일본도 갈 수 있고, 아, 중국, 중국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자, 독일도 가고, 아까 유럽 가신다는데 유럽도 가고, 가기 전에 그 나라 언어를 다운로드 받아놓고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도와주세요.
어, 한국어 있는 데를 터치해도 상관이 없고요. 영어 써 있는 데를 터치해도 상관이 없어요. 터치해보세요. 아, 한국어 있는 데를 터치하면 출발 언어 그렇게 써 있고, 저처럼 영어를 터치하면 도착 언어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전 세계 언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서 사실은 한국어가 다운로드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근데도 지금 한국어를 쓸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이 폰의 구글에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놔서 얘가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국어가 자동으로 써지고 있습니다. 영어는 원래 이쪽이 영어, 영문권에서 만든 거라 구글은. 그래서 영어는 원래 돼 있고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게 여기서 내리시면 한국어라고 있어요. 한국어 옆에 밑으로 화살표가 돼 있을 거예요. 걔를 터치해서 다운로드 사실 받아주셔야 돼요. 네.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중국어. 네? 자, 치팔로마.
잘하셨어.
<laughs> 제일로 좋아해. <laughs> 얘는 욕 같아서 잊어버리지도 않아. <laughs> 이 상태에서 내가 갈 나라 언어는 꼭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요 한국어를 터치를 하거나 앞에를 터치를 하거나 뒤에를 터치를 하면 전 세계 언어가 이렇게 다 보인다 그랬어요. 자, 밑으로 화살표 써 있는 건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 옆으로 왔을 때 밑으로 화살표가 있는 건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 쓸 수 있는 거고요. 없는 거 지금 관둥어 이렇게 써 있죠? 얘를 터치를 하면 얘는 그냥 쓸 수가 있어. 아, 나는 광둥어를 모르는데 광둥어가 들어와 지금 큰일 났네. 아유, 나는 <laughs> 어떡하지? 어, 자, 한국어로 바꿔놓고. 그러면 아까하고 똑같이 내가 뭔가를 하면 관둥어로 얘기하는 거야. 아, 밥 먹었냐고 물어볼까요? <laughs> 자, 여기에 글자로, 텍스트는 글자로. 식사하셨어요?
광주가 근처.
음. 네. 아까 보여준 간체하고 또 틀리죠? 광둥어랑. 자, 요렇게 했을 때 가운데 터치를 하면 자판을 내린 다음에 터치하셔야 돼. 터치를 하면 요렇게 나와서
你食咗飯未？
오, 아까하고 틀려요. 요렇게 보시면 꼭 하셔야 될 게 내가 갈 나라의 언어를 꼭 다운로드 받아서 가셔야 된다. 아, 다운로드가 받으면 요 위에 요렇게 올라온다. 아, 갔다 오신 다음에 나는 필요 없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요, 요쪽에, 요쪽을 터치를 하시면 삭제하겠느냐고 물어봐요. 에이, 요 V자 있는 데를 체크를 하면 삭제하겠느냐고 물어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얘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음만큼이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필요 없으면 삭제하시면 돼요. 번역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번역기 닫아주시고요.
이 번역 이름이 뭐예요? 구월 번역기.
모바일 팩스 하실 거예요. 모바일 팩스. 자, 자, 플레이스토어에 여기 플레이스토어 오시면 앱에 있나 항시 확인하시고 상단에 손가락 터치하셔서 모바일 팩스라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생긴 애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애. 다른 거 말고 요렇게 생긴 애. 얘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팩스 번호가 등록이 되면 아, 내 연락처에 내 모바일 팩스라고 해서 번호가 등록이 돼요. 했을 때, 아, 잘 모르겠다. 난 팩스를 열었는데 내 전화번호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더보기라는 글자가 떴을 때 터치를 하시면 요렇게 하단에 모바일 팩스 번호가 뜹니다. 자, 본인들 모바일 팩스 번호 뜨시죠? 자, 이게 내 모바일 팩스 번호예요. 자, 되셨어요? 자, 확인하셨어요? 본인들 모바일 팩스 번호?
예, 예.
자, 요 가운데 더보기일 때
나오는데요.
보내실 때는 팩스 발송입니다. 내가 팩스를 보내겠다. 첫 번째 팩스 발송. 터치를 하시면 맨 처음에 화면이 요렇게 나옵니다. 이게 내가 팩스 보낼 때 화면입니다. 팩스 발송. 자, 해서 오셨으면, 자, 이것도 인식하셔야 돼요. 내가 보낼 게 문서 사진인지 인물 배경 사진인지 신분증인지 이걸 인식하셔야 돼요. 자, 요거에 따라서 선명도가 틀려집니다. 요거에 따라서, 자, 보내실 때는 여기, 자, 일단은 받는 사람 팩스 번호가 넣으셔야 돼. 내가 어디에 보낼지. 근데 지금 보내실 데가 없으시잖아요. 저한테 보내실 거예요. 자, 공오공팔입니다. 공오공팔 구일공 칠육일칠. 거기에 전화번호를 쓰세요. 터치요. 아, 문서 사진 해놓고 여기 사진 문서 첨부를 터치를 하시면요. 요렇게 물어, 물어봐요. 물어보는데 우리는 갤러리에서 하실 거예요. 갤러리를 터치를 하시면, 자, 갤러리를 터치를 하시면 아무거나 어, 글자 있는 데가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아무거나 사진을 하나
번호 누르고 완료 눌러요? 아니면 그 갤러리로?
갤러리를 터치를 하시라고 했어요.
여기 사람이 갤러리 뭐 어디 가요?
여기 사진 첨부를 터치를 하셔야 돼요.
갤러리.
그렇게 해놓고 사진을 하나 터치하면 요렇게 퍼져서 요렇게 보여줘요. 자, 어, 전화번호를 제가 또 제가 지금 나왔더니, 자, 여기 전화번호 넣은 거 맞으시죠?
예.
여기 문서에 체크된 거 맞으시죠?
예.
여기 얘를 터치를 해야 갤러리가 보인다고. 갤러리 터치.
예.
자, 갤러리 터치하면 사진부터 해서 쭉 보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문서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사진이 보이면, 자, 지금도 사진 똑같은 사진을 보내실 거예요. 자, 일단 하나를 터치를 하면 하단에 추가라는 글자가 떠요. 그러면 추가를 터치를 하시면 요렇게 옵니다. 자, 요렇게 오시면 여기 여기에 파란 선, 파란 선에 지금 요거 보이시죠? 파란색에 화살표예요.
예.
지금 얘가 저는 요만큼이 잘려서 얘를 올릴 거예요. 그래서 맞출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V자 체크. 이거를 보내겠다 하면 V자 체크. 자, 예. 그러면 여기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게 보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셨으면, 자, 그냥 간단해요. 발송이라는 글자만 터치를 하시면 돼요.
번호를 입력을 하고.
팩스 번호 안 넣으시면 안 가지. 자, 하단에 발송 완료라는 글자를 뜨면 발송 되는 중인데 이게 다 갔나 안 갔나는 발송 내용에 보면 발송 중은 아직 보내는 중이다. 발송 완료는 내가 이미 보냈었다. 다 갔다 상대방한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발송 중이면 발송, 발송이라고 하면 가는 중이에요?
자, 자, 그렇죠. 우리 저한테 좀 아까 보냈던 똑같은 사진을 보내시는데 문서가 아니고 인물 배경 사진을 터치하시고 여기를 터치하셔서 갤러리 터치하셔서 좀 아까 그 사진을 보내시는 거예요.
지금은 한 개씩 보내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여러 장 보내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첨부 사진에 갤러리 터치하셔서 이렇게 그냥 쭉 체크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 장이 같이 열한 장이 묶였다 그래서 열한 장이 쭉 여기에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험료 청구하실 때 한 개만 하는 게 아니라 진료 확인서, 진단서, 뭐, 어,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를 같이 넣잖아요. 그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넣었는데 나는 마음에 안 들어. 어, 내가 잘못 넣었어. 마음에 안 들어가 아니라 이거 <laughs> 지금 제 사진을 보니까 <laughs> 마음에 안 들어고 사진을, 아니, 어, 서류를 잘못 넣어서 딴 걸 넣어야 되는데 그랬을 때는 삭제하실 때는 얘를 꼭 한번 누르시면 가운데 쓰레기통 보이시죠? 삭제. 일로 갖고 오시면 얘가 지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꼭 갖고 오면 어, 여러 장을 터치하는데 잘못 터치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위로 아래로 해서 보시면서 잘못 터치했을 경우 그렇게 해서 삭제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발송만 누르면 상대방한테 간다. 자, 우리 모바일 팩스 하실 때 지금 허용해 준 게 뭐냐면 갤러리. 그래서 사진 찍어서 갤러리, 갤러리는 거. 그 다음에 카메라 바로 현장에서 사진 찍게도 돼 있거든요. 카메라라고 써 있는 게 현장에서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카메라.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꼭 허용을 해주셔야 돼요. 팩스는 전화가 있어야지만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번호 해서 확인들 해주신 겁니다. 자, 모바일 팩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